뭐 큰 역할을 못하고 있습니다. 어, 특히 이 지속가능한 발전 지표는 저 개인적으로도 아주 관심이 많았는데, 에, 그동안 쭉 만드는 과정을 에, 직접 참여도 못하고 뭐 이런 상태에서 아무튼 오늘 나타나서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마침 또 우리 세종시가 시민주권 특별자치시 세종을 어, 일종의 민선 삼 기 정책의 어떤 기본 방향으로 설정하고 지금 거기에 따라서 여러 가지 정책을 펴고 있는데, 에, 제 생각에는 에, 이 세종 지속가능 발전 지표 이 부분도 중요한 한 축이 될 것 같아요. 그 시민 스스로가, 어, 앞으로 세종시를 좀 만들어가고 가꾸어갈 그, 그런 기본 지표를 만들고 또 그 지표의 좀 실행을 시민들이 직접 나가서 해간다면은, 어, 명실상부한 그 시민 주권시가 되는데 큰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어, 그동안 많은 분들이 수고를 해서 오늘 안이 나왔고요. 또 이 시에서도 뭐 과장님들도 여러 분 오시고, 어, 또 저 연구원에서도 오시고, 또, 또 김준식 또 의원님도 아주 또 귀한 자리 해주셨습니다. 예. 어, 아무튼 모두 수고 많으셨고요. 어, 또 그 수고한 결과가 또 아주 생산적인 또 앞으로, 어, 실행으로 또 이, 이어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제가 일단 사회를 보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지표에 관한 구체적인 얘기는 그때 또 서로 협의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지표 이렇게 만들려고 이제 처음부터 시작을 해서 오늘까지 좀 많은 회의들을 이제 거쳐서 이렇게 왔고요. 오늘이 이제 중간 정도 보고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브레인스토밍 통해서 여러 가지 나온 것들이 이제 모아졌는데, 모아진 거를 우리 위원님들한테 이제 보고를 좀 드리고요. 저는 이제 그 지표를 또, 또 어떻게 지금 오늘 나온 내용들을 가지고 정말 이제 실제적인 지표로 만들어갈지 이제 고민하는 이제 전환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이렇게 행사를 마련하게 됐고요. 오늘 행사 일정표는 그 오 페이지 봐주시면, 어, 오 페이지에 나온 대로다가 진행이 될 건데요. 두 시부터 시작을 한, 해서 그 네 개의 분과별로다가 저희가 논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각 분과별로다가 분과장님들이, 어, 과정하고 지금 있는 지표들이 어떻게 되는지 의미를 갖다가 이제 발제를 해주시고요. 어, 이 부로다가는 그 황의연 대표님을 좌장으로 해서, 어, 토론이 이제 진행이 될 겁니다. 그래서 친원, 토론 시간에, 어, 토론들, 지정 토론 말씀 듣고 그 다음에 이제 플로어에서 또 질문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플로어 토론해서 저희가 다섯 시 전에 이렇게 마치는 걸로다가, 어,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뭐 특별하게 지금 뭐 인사 이렇게 소개시켜드릴 일은 전부 다 위원님들이어서 어, 크게는 없는데, 어, 어, 지금까지 저희가 이제 그 지표를 만들면서 가장 중추적인 역할을 했던 거는 저희 안에서 티에프 팀이었습니다. 그래서 분과장님들과 좀 더 우리 어, 위원님들 중에서 참여 가능하신 한 열다섯 분 정도가 모여서 일들을 했었는데, 여기 티에프 이제 대표님은 우리 이제 박순영 부회장님께서 티에프를 이끌어 주셨고요. 지금까지 그 저희가 이제 진행된 과정들을 갖다가 박순영 부회장님부터 과정 설명을 갖다가 이렇게 듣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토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순영 부회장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그 세종시가 이제 발족한 지 팔 년째가 되고 있는데요. 저희가 아직까지도 그 세종시의 지속 가능을 어, 측정할 수 있는 어, 지표가 없다는 거에 상한점을 두고 올해부터 어, 지표 설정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그 의미가 있는 일이라고 생각되고요. 또 특히 또 우리 위원님을 비롯한 시민분들이 직접 세종시의 지속 가능에 대해서 이렇게 지표를 개발하고 선정하고 그렇습니다. 이제 올해 이제 선정된 지표는 이제 내년도에는 이제 평가를 해서 종합적으로 이렇게 진행이 될 것입니다. 저희가 그 지난 삼월 이십칠일에 아, 우리 저 지속가능발전협의회 전 위원님들이 모여가지고 어, 지표가 필요하다는 어떤 공감대를 형성하는 어, 워크숍을 했습니다. 그 이후로 그 각 분과별로 삼 회에 걸쳐서 분과회의를 했었고, 저희들 이제 지표 개발 선정 티에프가 구성돼서 일곱 차례 회의를 했습니다. 어, 그거는 이십삼 페이지에 나와 있으니까요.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다양한 그 시민분들의 의견, 그 다음에 그 건의 이런 것도 이제 종합적으로 해서 이렇게 이제 일 차 지금 저 토론을 개최하게 됐는데요. 다음 이십사 페이지에 보시면 이제 저희들 이제 분과별로 처음 회의할 때 아직 그 지표에 대한 개념이라든지 그다음 지표 선정 그 방법, 어, 측정 그 기준 이런 걸 잘 몰라서 저희가 퍼실레이터를 초빙해서, 어, 도움을 받아가지고, 어, 그 각 분과별로 위원님들이 브레인스토밍 방식으로 해서 각 분과별로 일 차적으로 이렇게 지표 선정, 어, 토의를 했었습니다. 거기 나와 있는 게 이제 이십사 페이지는 이제 사회분과 토의 내용이고요. 이십오 페이지는 경제분과, 다음 이십육, 이십칠은 이제 환경분과, 다음에 이제 이십팔 페이지 이제 공동체 분과 이렇게, 에, 위원님들이 그 브레인스톰 방식으로 먼저 이렇게 공감대를 형성했었고요. 그다음에 이러한 분과 회의를 거쳐서 선정된 내용들은 다시 그 티에프 회의를 거쳐서, 어, 정리한 다음에 다시 또 분과로 이렇게 내용을 다시 전달해 주는 어떤 피드백 방식으로 이렇게 진행이 됐다는 걸 말씀드리고요. 어, 분과회의 삼 회, 에, 티에프회의 칠 회에 거쳐서, 어, 이십구 페이지부터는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위원님들이, 어, 제안한 지표에 대한 선호도를 갖다가, 어, 각 분과별로 이렇게 위원님의 선호도를 조사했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십구 페이지는 사회분과의 이제 네 개의 대분류에 열아홉 개 주제로 이게 최종이 이렇게 선호도가 나왔고요. 다음 삼십 페이지는 이제 경제분과에서 이제 대분류에 다섯 개 분류에서, 어, 스물다섯 개 주제로 이렇게 선정이 됐고요. 환경분과는, 어, 대분류 네 개, 이십이 개 주제로 이렇게 삼십일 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어, 그다음에 공동체 분과에서는 이제 네 개의 대분류에서 이제 열아홉 개, 어, 주제로 이렇게 했고요. 이제 이런 그 최종적으로 그 각 분과 위원님들의 그 선호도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해서, 어, 최종적으로 이제 티에프에서는 각 분과별로 선호도 일 번, 이 번을 갖다가 하고, 그다음에 또 그 중에서도 또 그 지표로서 의미가 있다고 생각되는 것, 또 특히 세종형, 세종시에만 좀 해당된다는 어떤 세종형 지표를 갖다가 한번 하자고는 의미에서, 어, 여러 가지 종합적으로 이렇게 그 판단해 가서, 어, 삼십삼 페이지에서는 이제 티에프에서 이제 논의한 결과로, 어, 사회분과는 이제 여덟 개, 그다음 경제분과는 일곱 개, 환경분과 일곱 개, 공동체분과 일곱 개, 이렇게 최종적으로 이렇게 지표를 선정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중점적으로 다룰 내용은 요, 요 부분인데요. 요 부분에 대해서 각 분과위원장님이 이제 요거에 대해서 이제 발제를 해주시고, 또 저희가 초빙한 토, 토론자와, 어, 이렇게 토론을 하겠습니다. 또 여기 계신 위원님들도 적극적으로, 어, 의견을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이 지표가 최종적으로 이렇게 선정된 건 아닙니다. 하나의 처, 처음 작업이고, 또 위원님이 생각하다고 하시는 아주 중요하고 어떤 측정 가능하고 우리 세종시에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는 또 지표가 있으면 적극적으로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이제 그것도, 아, 지표로서 이렇게 선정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의 어떤 작업에 대한 어떤, 어떤 공유, 공감대 형성이 오늘 토론의 목적이니까요. 자연스럽게 이렇게 의견을 좀 제시해 주시고 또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경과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